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아, 할아버지 오셨어요?
밥 먹었어?
제 친구들이랑 오다가 먹었어요.
아, 오땅 먹었다고?
오다 먹었다고요.
오땅 맛있지. 나도 먹고 싶다.
예, 할아버지 오다 맛있어요. 예. 할아버지 이따가 제 친구 민철이 아시죠?
어.
민철이가 할아버지께 인사 좀 드리러 온대요.
아, 인삼주 드리러 온다고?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인사 드리러 온다고요.
아, 인삼 준다고? 오땅엔 인삼이지. <laughs>
아유, 할아버지 TV나 봐요, 그러면.
아유, 너 TV 봐. 아이고, 나는 좀 씻어야겠다.
아, 씻으시게요?
형기야, 형기야, 일로 좀 와봐.
아, 예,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
어, 형기야, 나 저 가글가글 좀 주라.
그 칫솔 있으시잖아요. 앞에 치약 있어요.
이거 말고 가글가글.
잠시만요. 아, 이걸로 가글가글 하세요.
아이, 이놈아, 이거 말고 가글가글.
아니, 무슨 가글가글이요?
아이고, 답답하구만. 주트 한지 샤워타월 까끌까끌. 씻을 때는 이걸로 씻어야 돼. 까끌까끌.
진작 얘기를 하셨어야죠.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건강성도 잡아줬다는 그 까끌까끌 샤워타월이요? 아유, 할아버지 진작 얘기를 하시지. 에이. 아유, 할아버지 시원하시죠?
아이고, 시원하다. 역시 샤워할 때는 주트 한지 샤워타월
까끌까끌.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